목요일 아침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으시고 함께 하시며 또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임재와 또한 주님의 동행을 확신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사정과 형편으로 주님께 아뢰는 우리 기도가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의 기도, 우리 교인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 삼백칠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준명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시편 삼십칠 편의 뒷부분을 나눕니다. 이십삼 절에서부터 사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오늘 시편 삼십칠 편의 후반절을 읽으시면서 어, 여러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아, 이 말씀 속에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오는, 어떻게 보면은 상반되고, 어, 대조되어서 나오는 두 단어가 있는데, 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악이라는 것과 의라는 겁니다. 악이라는 것, 의라는 것. 우리가 뭐 물론 그, 아, 뜻에 대해서, 아, 신학적으로 논할 수도 있고 또한 뭐 학문적으로 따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악은 뭐냐, 의는 뭐냐, 뭐 수도 없이 말씀드린 거고요.
아, 그러나 오늘은 그 의미나 아, 내용에 집중하기보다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악인이 어떻게 되고 의인이 어떻게 되고, 물론 중요합니다. 아, 어제 나누었듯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아, 질문이었고 또한 고민이었기 때문에 아, 다윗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간증하느냐 하는 것이 아, 또한 우리의 아, 이 관심의 대상이자 또 그 교훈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오늘 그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봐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악인이 어떻게 되고 의인이 어떻게 되고, 아, 그 근본적인, 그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느냐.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에 달려서 악과 의의 아, 결국이 나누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시인이 본, 다윗이 본 세상, 예레미야도 그렇고 하박국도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보는 세상은 사실은 불공평합니다. 공의롭지가 못하죠. 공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런 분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평등하시지는 않아요. 모든 것을 똑같이 만들지는 않으셨습니다. 모양도 다르고요. 또한 그 배경과 환경도 다르고 살아온 모습도 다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평등이 아니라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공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결국에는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의가 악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환난 때 의인을 구하시고 보호하시느냐? 왜 하나님께서 의인의 삶을 지키시느냐? 물론 의인의 삶에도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 의인의 삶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요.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세상은 불공평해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버려두시지 않는 것, 의인의 곁에 항상 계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결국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며 의인들을 구하시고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요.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의로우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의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의로워야 합니다. 내 힘으로 깨끗해지자는 건 아니에요. 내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자는 그거는 불가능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의로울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우리가 의로워지는 길이 있습니다. 뭐냐? 믿는 믿음입니다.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내 힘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의롭게 해 주시는 방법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것이며 예수님의 생명을 믿는 것이며 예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붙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여전히 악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여전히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의의 길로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고 하나님은요, 우리의 일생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 바라요. 그러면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은요, 분명해집니다. 오늘 다윗도 그러지 않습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노라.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아니, 어제 말씀에서는요, 어제 말씀에서는 의로운 사람들이 잘 되고 그리고 불의한 사람들이 이 형통한 것을 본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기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길게 보면은 다윗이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자신의 삶의 체험으로 보니까 결국에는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in the end, 끝에 가서는 뭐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릴 자 누구냐? 의로운 자들이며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주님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삶의 간증이 되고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맡겨드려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사이를 살고 있어요. 악과 의의 사이. 그러나 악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악이 우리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믿음으로써 우리를 의롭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할 때 주님께서 그 의의 완성이 되어주심을 확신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의롭게 하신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칭의하신 그 놀라운 축복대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며 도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하심의 풍성함을 세상 속에 드러내고 증거하기를 간절히 결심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사랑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도 계시고요. 뿐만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선교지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이웃, 이웃을 돕고 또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 손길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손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아, 그, 아, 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모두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이루시기를 구해서 우리 함께 중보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